예습보단 복습. 안녕하세요, 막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문장 만들면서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 하나씩 하나씩 복습 좀 해볼게요. 만들 문장은 네 문장이고요. 플라스틱은 모든 곳에서 사용되어진다. 이땐 수동태를 이용해야겠네요. 우리는 아무런 생각 없이 많은 플라스틱 제품들을 사용해 오고 있다. 이때는 현재 완료 진행 시제 이용해 주셔야 돼요. 그러나 동물들과 환경은 그것들에 의해서 피해를 받고 있음이 틀림없다. 자, 여기서는 조동사 must 이용해 주시고 그리고 피해를 받다니까 수동태도 이용해 주셔야 돼요. 마지막 문장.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그것들을 보호할 방법을 고려해야만 한다. 이때는 뭐뭐 해야만 한다에 have to와 그리고 뭐뭐 할, 보호할, 보호할, to 동사 원형 이거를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0초 드리겠습니다. 잠깐 멈추시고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잘 만드셨나요? 문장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문장 만들 때 무조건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 있어요. 문장 만드는 순서, 주어 쓰시고 동사 쓰시고 목적어나 보어 쓰시고 그리고 나머지를 써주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거는 주어예요. 주어는 은는이가 붙어있는 명사라 그랬죠. 이 문장에서 주어는 플라스틱은 이니까 plastic 이렇게만 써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동사 사용되어진다. 사용하다는 use라는 동사가 있죠. 근데 사용되어진다라는 얘기는 수동태예요. 수동태는 be pp 형태로 써주셔야 돼요. be동사 써주시고요. Use는 규칙 동사기 때문에 ed만 붙여주시면 pp 형태가 됩니다. Be used. 그런데 이 be동사는 주어에 맞춰서 그리고 시제에 맞춰서 바꿔주셔야 되죠. Is. Plastic is used. 그 다음에 목적어나 보어는 없고요. 나머지 써주셔야겠네요. 모든 곳에서. Everywhere. 다 만들었습니다. Plastic is used everywhere. 다음 문장의 주어는 우리는 we. 다음 동사는 사용해 오고 있다. 사용하다는 use죠. 그리고 사용해 오고 있다는 현재 완료 진행 시제예요. 그래서 have been 동사 ing 형태로 써주셔야 돼요. Have been using. 동사 다음은 목적어죠. 목적어는 많은 플라스틱 제품들을, 많은이니까 many plastic 제품들은 product입니다. Product. 목적어까지 썼고요. 이제 나머지 써주시면 돼요. 아무런 생각 없이. 뭐뭐 없이 란 뜻의 전치사 있습니다. Without. 아무런 생각은 any concern으로 하죠. Concern이라는 단어는 생각 혹은 뭐 걱정 뭐 이런 뜻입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We have been using many plastic products without any concern. 다음 문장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그러나가 있네요. 그러나는 but. 다음 문장에서 주어는 동물들과 환경은 요거네요. Animals and 환경, the environment. 주어까지 썼고요. 다음은 동사, 피해를 받고 있음이 틀림없다. 이게 다 동사예요. 그래서 뭐뭐임에 틀림없다니까 must라는 조동사 써주시고요. 그리고 피해를 받다.
이건 수동태죠. 피해를 주다는 harm입니다. 그래서 수동태니까 be pp 형태를 써주셔야 돼요. 이 pp 자리에 우리 harm 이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형인 harmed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 나머지 그것들에 의해서 이거 써주시면 되겠네요. 뭐뭐에 의해서는 by 그리고 그것들은 인칭 대명사죠. Them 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많은 플라스틱 제품들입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But animals and the environment must be harmed by them. 다음 문장. 주어는 우리는 we 고려해야만 한다 동사죠. Have to consider. 목적어는 방법을이네요. 그것들을 보호할 방법을, 이게 다 목적어예요. 근데 여기서 방법을 얘가 핵심 목적어죠. 그래서 방법을 쓸게요. 방법은 the way. 다음에 방법과 제일 가까이 있는 보호할 이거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to protect. 다음 보호할의 목적어인 그것들을 이걸 써주시면 되겠네요. 여기서도 인칭대명사 them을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동물들과 환경이죠. 다음 나머지 우리 자신을 위해서, 뭐뭐를 위해서니까 for라는 전치사 써주시고요. 우리 자신은 ourselves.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 대상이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 써준 거죠. 이걸 재귀용법이라고 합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We have to consider the way to protect them for ourselves. 자, 그럼 문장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Plastic is used everywhere. We have been using many plastic products without any concern. But animals and the environment must be harmed by them. We have to consider the way to protect them for ourselves. 예습보단 복습 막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막이었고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을 뿐입니다. 익숙해지는 방법은 자주 접하는 것 뿐입니다.